오늘 소개해드릴 가성비 좋은 차량 지브이팔십입니다.
지브이팔십이요?
지금 현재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확인되고요.
그럼 총 금액은 얼마 정도 차이가 날까요?
대략 오백만 원 조금 더 넘는 금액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토클래스의 이민경입니다. 오늘은 삼천이백만 원대의 가성비 좋은 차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저 딱 알았어요. 오늘 알아볼 차는 스포티지죠?
아닙니다.
어, 스포티지 아니에요?
네.
스포티지 풀옵이 삼, 사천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스포티지를 알아보는 게 아닌가요?
네, 아닙니다.
스포티지보다 동급 차량인지 살짝 윗등급의 차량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살짝 윗등급보다 더 윗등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꾸 가시는데, 어? 그랜저예요 혹시?
그것도 아닙니다.
아, 그랜저도 아니에요?
네.
어? <laughs> 아, 잠시만요.
<laughs> 네.
아, 장난치시는 거죠 지금?
오늘 소개해드릴 가성비 좋은 차량 지브이팔십입니다.
지브이팔십이요?
네, 맞습니다. 지금 현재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확인되고요.
전에 입장하실 때 삼천이백만 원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요즘에 투싼 스포티지 풀옵이 삼천이백이 넘어요. 삼천이백으로 이 지브이팔십을 구매할 수 있다는 건가요?
네, 바로 가성비 좋은 지브이팔십 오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면 이거 신차가는 얼마인 거예요?
이 차량 신차가는 칠천삼백육십만 원의 출고가 형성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중고차 가격 삼천이백삼십오만 원에 형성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십구 인치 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그리고 이 열 컴포트 패키지 들어가 있고요. 아웃도어 패키지, 빌트인 캠, 렉시콘 사운드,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아니, 이렇게 옵션도 빠방하고 지브이팔십인데 이 정도로 싼 거면은 연식이 오래된 거죠?
이십 년 오월식이기 때문에 이 해당 차량은 이십 년 오월 최초 등록일 기준이기 때문에 원래라고 한다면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가 맞습니다만 이 차량의 경우는 십 년에 이십만 킬로미터까지 보증 연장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보증 끝났겠네요. 그럼 앞으로 오 년 동안 추가적으로 보증을 받을 수 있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키로수가 십만이 좀 넘었기 때문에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삼 점 영 디젤 이륜 구동으로 확인이 되고요. 이 가격대에 신차로 알아보시는 분들은 투싼이나 스포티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나 산타페 소렌토 기본 차량으로 알아보시는 고객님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께 좋은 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가솔린의 경우에는 연비 칠에서 구 정도 나오는 걸로 확인이 되는데요. 디젤 차량의 경우는 연비가 리터당 십일 킬로미터 나오는 걸로 조사됐습니다. 차량을 가성비 있게 운행하는 고객님들께는 월 유지비 측면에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 차량 같은 경우에 금액이 어느 정도 될까요?
이 차량의 경우에는 일반 중고차 리스로 실행을 하셨을 때는 사십팔 개월의 초기 비용 없는 조건으로 보면 월 리스료는 육십칠만 원 대략 예상하고요. 그리고 저희 오토클래스의 제리스 상품으로 진행을 하셨을 때 똑같은 조건 사십팔 개월의 초기 비용 없는 조건으로 봤을 때는 월 리스료 오십육만 원 대략 예상이 됩니다.
십이만 원 차이가 나는 거예요.
네, 대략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럼 총 금액은 얼마 정도 차이가 날까요?
사십팔 개월 곱하기 십이만 원 하시게 되면 대략 오백만 원 조금 더 넘는 금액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차이가 왜 나는 거예요?
저희 오토클래스 제리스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차량 가격의 취득세 칠 퍼센트가 면제되고 뭐 부대 비용이라든지 이런 비용도 따로 면제되기 때문에 금액이 그렇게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일반 매매 상사에서는 매도비라든지 성능 보증보험료, 알선수수료, 부가세라든지 이런 따로 부대 비용이 들어가는 반면에 저희 오토클래스 제리스 같은 경우는 취득세 칠 퍼센트 면제, 성능 보증보험료 면제, 그리고 탁송료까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부대 비용도 따로 들어가지 않는 차량입니다. 또한 리스 승계 차량과 비교를 하셔도 제리스의 상품 같은 경우는 리스 승계에서 들어가는 리스 승계 수수료가 따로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훨씬 저렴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디젤이기도 하고 전에 사용했던 분들에 대한 신뢰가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오토클래스에서 인도받기 전에 차량 점검 같은 부분도 해주나요?
당연합니다. 입고 시점부터 출고 시점까지 점검이라든지 차량의 상품화 과정 모두 전면적으로 믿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오늘 소개한 지브이팔십 차량은 영상에 올리자마자 빠르게 판매가 될 것 같은데요. 저희 오토클래스에서는 지브이팔십 같은 상품성 좋은 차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오토클래스 대표번호에 전화 주시거나 오토클래스 홈페이지 접속하셔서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